무슨 수산시장 같은 데서 <laughs> 추운데 왜 이렇게 <laughs> 예쁘게 나오지? 케이팝 고인물들의 리액션 케고리, 안녕하세요, 쩡.
네온입니다. 오늘은 뉴진스의 두 번째 미니 앨범 Get Up 중 선공개곡인 Super Shy 뮤직비디오 리액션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여태까지 나왔던 뉴진스 노래들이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이번 선공개곡도 진짜 기대가 되는데요. 그러면 같이 한번 볼까요? 어, 자전거부터 벌써 <laughs> 자전거부터 감성적이야.
확실히 색감이 이번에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어, 너무 예쁘다.
색감이 엄청 vivid해서 좋아요.
또 Ditto랑은 또 다른 느낌이네요.
그러니까 완- 여름에 나오는 거라서 완전 여름 느낌.
그니까 Ditto는 되게 약간 좀 차분했는데
맞아요, 맞아요, 맞아.
어, 너무 예쁘다.
핑크색 브릿지 마음에 든다.
어, Attention이 이렇게 시작을 하고.
음.
아, 저 이 장면 많이 봤어요.
맞아, 맞아, 맞아.
요즘 릴스 같은 데 많이 뜨더라고요.
이번에 안무도 약간 챌린지 공, 공략한 느낌.
네. 네, 그니까요.
아, 저는 하니가 진짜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번에. 춤을 너무 잘 춰.
맞아요. 되게 뉴진스 이런 분위기가 좋아요. 좀 건강미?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약간? 어, 민지 너무 예쁜데?
그니까.
이번에도 노래가 되게 좋네요.
아, 여기 너무 좋아.
근데 이거 딱 지금 날씨에 좋- 듣기에 너무 좋다.
그러니까요.
노래가.
햇살도 좋고, 자연광에.
그쵸? 아니, 너무 예쁜데요? 되게 저런 머리를 어떻게, <laughs> 어떻게 저렇게 예쁘게 소화하지?
그니까, 그니까요. 뭔가 이번에도 스타일이 다 비슷한데 멤버들의 개성이 다 살아있는 느낌?
맞아요.
그래서 좋아요.
맞아요. 긴 생머리도 다 같은 긴 생머리가 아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요.
무슨 수산시장 같은 데서 <laughs> 추운데 왜 이렇게 <laughs> 예쁘게 나오지?
오, 우와.
어,
올백.
진짜 예쁘다.
그니까.
근데 저는 혜인이가 너무 잘하더라고요. 요즘에 느끼는 건데 진짜 어린데도 너무 잘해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아, 민지도 저 요즘 민지 약간 붐이에요. 민지 너무 좋아.
개인적으로 좋아하시나 봐요, 민지.
그러니까요. 약간 요즘에 뭔가 예뻐 보이더라고요.
네. 음. 근데 뉴진스 멤버들이 다 약간 이런 컨셉이 너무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이라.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막 어느 날은 혜인이가 좋았다가 어느 날은 민지가 좋았다가 어느 날은 혜린이가 좋았다가 이런 느낌.
맞아요, 맞아요. 되게 중독성 있다.
오!
어.
엔딩이 신기하네. 근데 이번에 노래도 좋고 그니까
어, 벌써 끝났네? 저희 Super Shy 뮤직비디오 봤는데 어떠셨나요?
어, 일단은 저는 뮤비 색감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음.
확실히 여름에 컴백하는 만큼 여름이랑도 엄청 잘 어울리고 앞서 쩡님이 언급하셨던 그런 뉴진스의 건강미 같은 키워드랑도 되게 잘 어울리는 그런 뮤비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또 작년 여름에 나왔던 Attention이랑 Hype Boy랑은 또 다른 느낌의 약간 여름 시즌곡 느낌이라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맞아요.
통통 튀는 느낌?
맞아요. 그리고 이게 약간 치어리더 컨셉이라는 말이 있던데 그래서 엔딩에서 이렇게 인사를 하고 걸어 나가는 연출이 있었나 싶기도 합니다. 재밌는 것 같아요.
네. 되게 안무도 뭔가 챌린지하기 딱 좋은, 따라하기 쉬운 안무인 것 같아서 확실히 요즘 엠지 아이돌은 좀 다른 느낌이지 않나.
맞아요. 음. 그쵸. 엠지, 엠지 저격의 그런 안무다.
<laughs> 네.
챌린지 안무는 되게 쉽고 재밌는데 또 앞뒤로 waacking이 들어가가지고 그것도 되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음.
앞으로 공개될 이티에이와 Cool With You를 포함한 총 여섯 가지의 수록곡도 정말 기대가 됩니다.
작년 여름에 이어서 올해 여름에도 뉴진스의 왕성한 활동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와, 안녕!
안녕!
<laughs>